CMB와 대전시청자미디어센터가 함께 만드는 시민기자단 뉴스입니다. 2023년 공동체 마을계획단의 첫걸음을 알리는 연합 발대식이 대전 평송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최병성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4월 4일 오후 3시 대전 평송청소년문화센터 소극장 어울림홀에서 대전시민을 위한 공동체 마을 형성 활성화를 위해 마을이 자란다, 내일이 자란다라는 내용으로 많은 시민이 참석한 가운데
서구 주민자치위원장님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2023년 마을계획단 연합발대식이 성대히 개최되었습니다.
대전시사회적자본지원센터 센터장. 마을계획단 연합발대식은 저희 직원들과 마을 주민들과 함께해서 계획하고 오늘 발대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을 주민들 스스로가 마을에서 계획한 다음에 계획해서 의제 발굴까지 가는데 저희 센터도 적극적으로 협조하기 위해서 발대식을 추진했고요. 성과 공유회도 12월 달에 할 예정입니다.
그간 시민을 대상으로 마을계획 수립 지원사업을 공모하여 우수단체로 선정된 23개 동의 마을계획단이 금년 한 해 동안 본격적으로 추진하게 될 마을계획 수립사업의 시작을 알리는 한편 공동체 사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결의와 격려를 위해 마련되었는데요.
하나! 저기 사진 찍으시는 분 중간에 한 이 마을이 모여서 웰컴입니다. 응원합니다. 자, 이어서 중앙동 갑니다. 중앙동. 예.
이날 식전 행사에서는 뤼미에르 현악 삼중주의 공연을 시작으로 참석 내빈의 축사와 인사, 그리고 마을계획 지원사업의 자세한 설명과 함께 2023년 마을계획 선포식 순으로 알차게 진행되었습니다. 이어서 대형 스크린의 퍼포먼스에서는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꽃과 열매를 맺어 풍성한 결실로 이어지는 의미 있는 연출이 있었는데요.
올라오신 분들이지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하는 대표들이시고요.
참석하신 시민들이 뜨거운 박수와 환호성이 있었습니다.
자, 표정! 자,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드리고요. 예, 그대로 그냥 앞에.
이제는 지방시대를 만들어 가야 됩니다. 지방시대의 출발은 마을입니다. 우리 마을에서 마을의 문제를 가지고 하나하나 기획하고 문제를 풀어가고 그리고 해결하고 이런 속에서 마을이 발전하고 그 대전이 발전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의 뜻이 모아져 인류 경제도시 대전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리 지방시대를 향한 우리의 의지이고 이것이 모아서 대전은 진실로 대한민국 중심의 도시로 거듭나고 우리 미래를 개척해나가는 가장 중심 도시가 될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지방시대로 갑시다. 그리고 마을이 주인이 돼서 마을의 미래를 우리 스스로 만들어가면서 우리 모든 것들을 함께 해나갑시다.
마을계획 수립은 주민이 직접 마을 의제를 발굴하고 참여를 통해 마을의 장기 의제와 계획을 도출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대전사회적자본지원센터 마을계획팀에서는 공모사업을 통해 동단위 마을계획 수립을 지원하며 마을계획의 기획과 공동체 형성 역량 강화를 위해 맞춤형 교육을 추진하며 또한 이를 통해 주민 스스로가 마을 문제를 해결하는 역량이 성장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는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2023년 마을계획은 올해 23개 마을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마을계획 지원단은 마을 주민들이 일상에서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주민들의 의견을 청취하는 마을 공론장을 열고 마을의 계획을 세우고 실행 계획까지 세우는 마을 계획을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는 마을 곳곳에서 마을 공동체를 형성하고 마을의 문제와 미래의 의제를 주민 스스로가 발굴하고 실행계획을 세워 주민의 힘으로 해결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이고 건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여 살기 좋은 대전이 될 수 있도록 시민 모두가 많은 관심을 갖고 참여하시어 마을이 자라고 내일이 자라는 아름다운 마을을 만들어 가야 하겠습니다. CMB 시민기자 최병성입니다.